음, 빨간 고추네. 으, 너무 무섭고 빨간 고추들이 너무 많아. 음, 마이크에게 있는 건 뭘까?
오, 안 돼. 무서운 고추가 산처럼 있어.
아, 친구야, 꼴 좋다.
너부터 먹자, 메리.
뭐, 뭐부터 해야 할까? 좋아. 음, 아직은 괜찮은 것 같은데.
어떻게 먹는 거야? 으.
자, 내가 해냈어. 어? 너무 매운걸? 어? 아, 나 이제 폭발할 것 같아. 오, 너무 무서워.
오, 끔찍해. 나 화상을 입은 것 같아. 메리를 식힐 만한 게 있어.
휴, 고마워.
뭐, 이 정도로. 자, 이제 너의 차례야.
어, 안 돼. 이런 빨간 고추가 너무 싫어. 무서워. 너무 끔찍해. 심지어 너무 맛없잖아.
이런 불쌍한 미야. 어떻게 저걸 다 먹는 거야?
휴, 어느 정도는 먹었어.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보자. 이제 조금만 남았어. 어? 왜? 어디서 온 거야?
아주 훌륭해. 미아가 내 것까지 먹고 있다는 건 모를 거야.
너 무슨 꿍꿍이야, 마이크. 끔찍하고 빠르게 복수해주겠어. 받아라. 마이크, 넌 당해도 싸. 아, 너무 매워. 나 불이 나고 있어. 귀에서 김이 나와. 안 돼?
미아, 너 마치 기관차 같아.
더 이상 불구덩이에서 버틸 수 없어. 폭발할 거야.
오, 안 돼. 구해줘야겠어. 소화기가 어딨지? 자, 여기 찾았어.
아, 아프잖아.
자, 더위를 식힐 시간이야.
휴, 생명의 은인이야.
오, 너 얼굴 좀 봐. 너 산타 할아버지 같아.
음, 재밌는 농담인걸. 자, 됐어. 이제 너의 차례야, 마이크.
나 패스 시켜줘.
안 되지. 넌 도망칠 수 없어.
응, 해볼게. 으, 너무 매워.
맞아, 넌 혼자 다 먹어야지.
이럴 수가. 너무 맛이 없어.
불쌍한 마이크.
고추가 하나밖에 안 남았네. 오, 안 돼. 나 불타는 것 같아. 폭발해. 나 날고 있어. 어, 이제 떨어져. 떨어진다고. 연료가 더 필요해. 오, 됐어. 좋았어.
어, 마이크가 어디 갔지? 나 망원경이 있어. 나도 마이크를 찾으려고 노력해야겠어.
좋아, 난 무중력 상태야.
음, 나에겐 훌륭한 추파춥스가 있어.
나에겐 얼마나 많이 있을까?
음, 마이크, 메리가 얼마나 있는지 봐.
오,
난 역시 막대 사탕이 산만큼 있어. 자, 미아, 너의 것을 먹어. 음, 난 하나뿐인걸? 그래, 어서 먹어야지. 헤이, 열어지지도 않아. 음, 왜 이러는 거야? 만세? 근데 어디 갔지? 뭐, 괜찮아. 이렇게 따는 거야. 그리고 먹어보자. 음, 맛있어. 딸기 추파춥스가 가장 좋아. 음, 다 먹었어. 마이크, 이제 너의 사탕을 먹어.
봐, 미아, 내가 얼마나 멋있는 걸 가지고 있는지. 자, 껍질도 벗기고. 좋아, 이제 망치가 필요해. 좋았어. 훌륭해.
조심해, 마이크. 아니면 우리를 때릴 거야.
이제 다 됐어. 난 사탕 설탕 부스러기를 가지고 있지. 여기 그릇에 넣어주고 모든 부스러기를 그릇에 부을 거야. 이제 추파춥스에 가루를 묻혀서. 좋아, 더 맛있게 만들었어. 음, 이건 정말 끝내줘. 너무 맛있어. 이제 얼마나 맛있는 힐링을 할 거야. 이거지. 정말 맛있어. 자, 이제 끝났어. 이제 메리 사탕산을 먹도록 해.
음, 포장지를 어떻게 벗겨야 할까? 아하, 생각이 있어. 헤이, 메리, 너 방향을 잘못 잡았어. 음, 미안해, 얘들아. 실수였어. 자, 됐다. 좋아. 음, 너무 멋져. 이제 즐길 시간이야. 음, 맛있어. 좀 더 먹을 거야. 계속 계속.
그녀는 너무 맛있게 먹어.
제발 몇 개만 나눠줘, 메리. 무슨 말이야, 안 돼.
응? 어떻게 된 거지? 입을 열 수가 없어.
메리, 여기 있네.
제발 나 좀 도와줘.
뭐, 어쩔 수 없지. 그녀를 도와주자. 영차, 영차, 영차.
당기지 말고 다르게 해봐.
오, 만세! 드디어 빼냈어.
아, 치아까지 다시 빠져버렸네. 자, 좋았어. 이제 괜찮은 것 같아.
우리가 해냈어.
음, 한 알이야?
오, 몇 알밖에 없네. 뭐, 모르겠어. 어떻게 해야 할지.
우와, 너무 많잖아. 이거 좀 봐. 미야, 너부터 해. 음, 너무 아파. 어떡하지? 생각이 있어. 이거 좀 봐. 나에겐 고데기가 있지. 이렇게 맛있게 만드는 거야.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돼.
기다리는 동안 지루해 죽을 것 같아.
맞아, 너무 많이 걸려. 우와, 됐어.
뭐? 축하해, 축하해.
만세! 진짜 팝콘이야. 음, 너무 맛있잖아? 이렇게 적다니. 뭐, 괜찮아, 마이크. 너의 차례야.
뭐, 어떻게 해야 하지? 오, 좋아. 나에겐 멋진 다리미가 있어. 맛있는 팝콘을 만들어 볼 시간이야. 난 정말 영리해.
오, 마이크 엄청 신기한 걸 발견했네.
내 팝콘은 더 많지롱. 오, 너무 뜨거워. 화상을 얼른 식혀야 해.
넌 실패자야, 마이크.
뭐, 너의 차례야, 메리.
오, 좋은 생각이 있어.
무슨 생각인 걸까?
나에게 미니 팝콘 기계가 있지. 너무 멋져. 손을 내밀고 먹기만 하면 돼.
오, 정말 멋진걸?
더 많이, 더 많이 만들 거야. 더 많이, 조금 더 많이. 너무 멋져. 오, 이거지. 이제 다 넣어버리자. 어, 무슨 일이지? 뭔가 폭발할 것 같아.
아, 팝콘 비가 내려. 이럴 수가.
오, 안 돼. 뭐, 그래도 새로운 음식을 먹을 시간이야.
와, 이건 너무 멋진 치킨 바구니야. 오, 마이크, 넌 작은 바구니를 가지고 있구나.
흥, 맘껏 웃어보라고. 오, 미아에게는 거대한 바구니가 있어.
멋져. 뭘 보는 거야, 마이크? 너의 치킨을 먹어.
음, 맛있는 냄새가 나. 으, 뭐, 다리를 먹으니까 침을 안 흘릴 수가 없네. 자, 이렇게 삼, 이제 씹어볼까? 오, 안 돼! 나 질식할 것 같아. 제발. 휴, 고마워.
마이크, 너 유머 감각이 있구나. 헤이, 뭐 하는 거야? 왜 때려?
음, 뭐 어쩔 수 없지.
자, 이제 나의 차례야. 먹어볼까? 음, 이거 정말 맛있네. 이렇게 바삭바삭한 건 처음이야.
우와, 정말 맛있게 먹는구나.
그래, 이거지. 정신이 팔릴 것 같아.
치킨에게 정신이 팔린 것 같군. 이때 하나 훔쳐야겠어.
뭐? 내 마지막 조각이 어디로 갔지? 이리 내. 자, 이거나 받아.
뭐야, 이런 거나 주고.
뭐, 그래. 이제 내 차례야. 음, 정말 맛있어. 이건 멈출 수 없어.
내 생각에 그녀는 곧 터질 것 같아.
먹자, 먹자. 조금 더 많이 먹는 거야.
뭐, 나에게도 한 조각 줄 수 없을까?
에이, 너 무슨 생각이야, 마이크?
미안해. 미안해. 이거 좀 봐. 난 치킨으로 그녀를 조종할 수 있어. 최곤데? 미야, 이 닭을 쫓아가. 굉장해, 메리. 이제 바구니는 우리의 것이야.
이렇게 맛있을 수가.
손을 멈출 수가 없어. 정말 최고였어.
나 돌아왔어.
잘했어, 미야.
맞아, 난 훌륭해. 뭐? 근데 왜 바구니가 비어있어? 안 돼, 이럴 순 없어. 뭐, 너희의 짓이구나? 너희가 다 먹어버렸어.
미안해. 너무 맛있어 보여서 그만.
첫 라운드에선 뭘 받았어? 우와, 변기 사탕이 들어있네. 재밌겠다. 브리트니는? 중간 크기 변기 사탕이야? 이것도 멋지네. 사탕이 진짜 많아. 와우, 니콜은 엄청 큰 변기 사탕이야. 대단하다.
Hmm.
그럼 내가 먼저 할게. 대화 즐거웠어, 친구야. 근데 사탕 먹어봐야겠다. 한번 평가해보자. 진짜 웃기게 생겼어. 음. 변기 사탕은 처음 먹어봐. 먹어볼게. 다 입에 넣었어. 오, 진짜 맛있다. 어, 뭔가 이상한데? 모니카, 네 입술 봐. 무지개색이 됐어. 헐, 멋진데? 그럼 이제 브리트니 차례야. 사탕을 저렇게 많이 어떻게 먹을 건데? 네 입에 다 들어가긴 하겠어? 사탕이 진짜 진짜 많다. 물론이지. 근데 먼저 사탕을 색깔별로 나눌 거야. 잠깐만 얘들아, 거의 끝났어. 나 방해하지 마. 노란색은 이것으로, 빨간색, 초록색, 주황색, 보라색, 핑크색.
What?
어, 거의 다 된 것 같아. 방해하지 마. 사탕으로 길을 만들었어. 이제 빨대로 하나씩 먹을 거야. 먹어보자. 이렇게 어, 맛있을 뿐 아니라 재미있어. 브리트니는 이렇게 먹고 나서 어떻게 될까? 분명 뭔가 일어나고 있어. 와우, 네 옷이랑 머리색이 바뀌었어. 진짜 예쁜데? 머리가 빨갛게 변했네. 어울린다. 그래, 계속 가보자. 이번엔 어디 볼까?
Okay.
어디? 오! 머리 색깔이 초록색이잖아. 귀엽다. 어디 어디?
Hmm.
그럼 이제 남은 것도 또 먹어볼까? 계속해서. 어, 나 너무 배고파서 먹고 싶은데 브리트니가 다 먹어버렸어. 와, 이 옷이 더 마음에 들어. 나 멋져 보이지? 니콜, 이제 네 차례야. 기꺼이 기뻐. 뭐야 이거?
Could you please?
안 돼. 나 안 줄 거야. 니네 다 자기 거 먹었잖아. 나 혼자 다 먹고 싶다고. 너희는 벌써 다 먹었잖아. 기다려, 식신들아. 나한테 모자랄지도 몰라. 음, 진짜 맛있다. 와, 뭔가 느껴져. 니콜, 너 뭐야? <laughs> 진짜 웃겨. 얘들아 좀 봐봐. 니콜이 광대가 됐어. 직접 봐.
Okay.
뭐? 광대? 우와!
악몽이야. 진짜 광대 같잖아. 어떻게 이럴 수가. 안 돼. 이런 모습은 나한테 안 어울린다고. 난 공주가 되고 싶었어. 어? 이번엔 뭐야? 어, 브로콜리 도넛이네. 브리트니는 중간 크기 도넛이고 모니카는 커다란 도넛을 받았어. 도넛을 별로 좋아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? 니콜이 먼저 먹겠대. 어떻게 될지 보자. 알았어. 오, 진짜 징그러워. 완전 맛없을 것 같아. 근데 다행히 작은 도넛을 받았어. 먹어볼게. 오, 이것도 역겨운데? 참기가 힘들어. 우와, 니콜 냄새난다. 이제 브리트니 차례야. 먹어봐. 브리트니는 중간 크기 도넛이야. 좀 더 어려울 텐데 말이야. 어디 봐. 좋은 생각이 떠올랐나 봐. 잠깐, 안 돼. 그건 나쁜 생각이야. 브리트니, 버리면 절대 안 돼. 규칙 위반이다. 알았어. 먹어볼게. 근데 진짜 징그럽게 생겼어. 맛있는 도넛은 토핑이 있잖아. 아, 아이디어가 떠올랐어. 내 도넛에 토핑을 더하면 맛있어질 거야. 초록 토핑을 뿌렸어. 예쁜데? 우와, 브리트니 토핑을 너무 많이 뿌린 것 같은데? 도넛은 안 보이고 토핑만 남았어. 이걸로 맛있어졌으면 좋겠다. 어디 한번 먹어볼래? 씹었어. 어떤 느낌도? 오, 토핑도 도움이 안 됐나 보네. 브리트니 완전 안 좋은가 봐. 얼른 화장실 가. 늦기 전에. Oh my God. 진짜 몸이 안 좋아. 누가 이런 끔찍한 브로콜리 도넛을 만든 거야. 진짜 역겨워. 허, 괜찮아졌네. 이제 좀 나아. 씻고 여자애들한테 다시 갈게. 나 끝. 다음은 음, 좀 지저분하네. 모니카. 나 안 돼. 너무 두려워. 얘들아, 나 정말 하기 싫어. 진짜 맛없을 거야. 얘들아, 모니카한테 힘을 주자. 아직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. 너희 응원이 필요할 때야. 힘내, 모니카. 이건 큰 브로콜리 도넛이지만 넌 할 수 있어. 그래, 꼭 해낼 거야. 얘들아, 이거 진짜 최악이다. 완전 맛없어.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. 힘내자, 힘내. 한 입 먹을 거야. 그렇게 다 먹을까? 어디 노력해볼게. 이렇게, 이렇게. 오, 난 먹고 있어. 조금 남았어. 얘들아, 나 해냈어. 다 먹었다고. 어, 몸이 안 좋아. 곧 토할 것 같아. 어떡하지?
나 생각이 있어. 네 입에 테이프를 붙여줄게. 이게 도움이 될 거야. 그렇지, 이거야. 모니카가 초록색으로 변해버렸어. 곧 터질 것 같아. 으아, 우리 슬라임에 빠졌나? 이게 뭐야? 정말 역겹다. 나 완전 더러워졌어. 근데 모니카는 어디 갔지? 모니카야, 너 어디로 간 거야? 사라진 거야? 이번에는 코카콜라야. 브리트니한테는 아주 작은 콜라가 있고 모니카는 중간 사이즈 콜라. 최고야. 하지만 니콜이 가장 행운아야. 엄청 큰 콜라 한 병이 있거든. 좋았어. 그럼 시작해보자. 브리트니부터. 작은 병부터 해보자.
Okay.
좋아, 해보자. 엄청 작네. 한 입 먹어볼게. 음, 초콜릿 병이야. 안에 뭐가 있을까? 음. 우와, 마멀레이드 곰돌이가 들어있어. 꺼내서 먹어볼게. 맛있는데 하나뿐인 게 너무 아쉬워. 니콜, 봐봐. 저렇게 용이 날아다니네. 멋지다. 효과가 있었어. 야, 너 왜 이래? 브리트니, 니콜이 절대 허락 안 할 거야. 그렇게 하지 마. 이제 모니카가 먹어볼 차례야. 기꺼이 할게. 냄새가 너무 좋아. 안에 뭐가 있지? 와, 젤리네. 봐봐, 보여? 최고야, 얘들아. 봤지? 손대지 마. 이 콜라는 내 거야. 먹어볼게. 음, 젤리가 진짜 맛있어. 대박이야. 야, 저기 봐봐. 뭔가 날아다녀. 오, 꿀 젤리에 벌들이 날아왔어. 모니카 조심해. 벌들의 젤리도 너도 다 쏠아버릴 거야. 어, 조심해. 차라리 줘버려. 안 그러면 다 물릴걸. 좋았어. 내 콜라를 먹어보자. 내 거 엄청 큰 병이야. 내 콜라 안에는 뭐가 있을지 정말 궁금해. 맛있다. 뚜껑부터 먹어볼래? 어디? 깼어. 이건 초콜릿이네. 이제 병 안을 확인해보자. 깨는 게 더 쉬울 거야. 와, 안에 라부부가 있었어. 진짜, 진짜 라부부야. 너무 귀여워. 니콜, 너 진짜 운이 좋다. 가방에 붙여도 돼. 귀엽네. 정말 예쁘다. 난 마음에 들어. 맞아. 니콜이 초콜릿에 정신 팔린 사이에 내 라부부를 가져갈 거야. 너무 예뻐. 같이 놀고 싶다. 완전 보송보송해.
Oh. 건드리지 마. 모니카, 내가 놀고 있어. 너무 귀여워. 브리트니, 나도 좀 줘봐. 줘. 오, 니콜이 좋아하지 않을 텐데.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. 야, 얼른 붙여놔야 해. 어머, 빨리 고쳐야겠네. 뭔가 해봐. 아이디어가 필요해. 어, 테이프다. 나쁘지 않은 생각이야. 니콜이 아직 못 봤으면 좋겠네. 비록 테이프 색깔이 라부부 색이랑 안 맞았지만. 자, 가방에 다시 붙이자. 니콜이 못 알아봤으면 좋겠다. 음.
Okay.
어디? 조금 남았네. 초콜릿 다 먹었어. 내 라부부를 한번 보자.
Nice.
귀염둥이. 어? 뭐야, 망가졌잖아. 너희가 그런 거야? 내 라부부 건드리라고 누가 허락했어? 이리 와봐. 너희들 혼내줄 거야. 이번에는 치약껌과 칫솔이야. 아주 작고 니콜 건 중간 크기지? 보통 사이즈야. 근데 모니카 건 뭐야? 대박, 엄청 큰 치약껌이야. 그리고 저건 무슨 버튼이지? 궁금한데. 나도 궁금해. 눌러볼게.
No.
안 돼. 내가 먼저 할 거야. 내 다음에 해. 해보자. 열었어. 좋아. 칫솔을 짜고. 좋아. 이렇게 이를 닦아보자.
아...
되게 재밌어. 음, 맛있는데? 진짜 껌이야. 봐, 지금 풍선을 불 거라고. 어디? 됐어. 재밌다. 뭐야? 안에 뭔가 있는데? 보자. 와우, 구독 버튼이잖아. 빨리 채널 구독하고 알람 설정도 잊지 마. 그래야 우리 영상 먼저 볼 수 있다고.
Oh, thank you.
이제 니콜 차례야. 좋아, 치약 열고 칫솔에 짜자고. 음, 냄새가 좋은데? 음, 향기로워. 먹어볼게. 음, 진짜 껌이야. 풍선을 불 거야. 멋진 풍선이 만들어졌어. 이제 날려보자. 재밌지?
Oh.
그래, 재밌어. 어머, 풍선이 니콜한테 날아가서 얼굴에 터져버렸어. 끔찍한데? 이제 진짜 껌 마스크가 됐네. 좀 징그럽다. 이제 모니카 차례야. 재밌는데? 그래.
Hmm.
야호! 버튼을 누를 수 있어. 와, 칫솔이 엄청 큰데?
Oh.
버튼 다시 올리고. 좋아. 이제 칫솔에 치약을 짜자. 들어 올리고. 우와, 멋지다. 다 됐어. 이제 먹어볼래? 이렇게 큰 건 처음이야. 음, 향기. 맛있겠는데? 어디 한 입 먹어볼게. 풍선도 불고, 우후, 재밌어. 우와, 거품이 엄청 많다. 모니카, 네 이빨 진짜 하얘질 거야. 하하하, 어머, 껌 때문에 칫솔이 모니카한테 달라붙었어. 얘들아, 친구를 구하자. 칫솔 잡아당겨. 더 당겨. 조금 남았어.
오케이.
어디 힘을 줘. 조금 더. 오, 됐어. 모니카, 괜찮아? 나 완전 껌 투성이야. 정말 끔찍해. 이거 좀 다 치워줘. 어머, 근데 우리 잘못은 아니잖아.